준비물은 흰색 폼 클레이, 검정색, 흰색, 빨간색, 살색, 분홍색 클레이와 클레이 도구, 가위입니다. 얼굴을 만들어 볼게요. 살색을 동그랗게 만들어주세요. 귀를 만들기 위해 살색을 동그랗게 두 개 만들고 도트 도구로 살짝 눌러주세요. 그리고 귀 위치에 붙여줍니다. 분홍색을 타원으로 만들어 코 위치에 붙여주세요. 아주 작은 흰색 동그라미를 반짝이도록 코에 붙여주세요. 콧수염을 만들어 볼게요. 흰색을 긴 물방울 모양으로 만들고 살짝 눌러 끝쪽을 살살 돌려줍니다. 반대편 콧수염 하나 더 만들어서 코 아래쪽에 붙여주세요. 턱수염을 만들어 볼게요. 흰색을 지렁이 모양으로 만들고 돌돌 말아주세요. 같은 방법으로 여러 개 만들어 하나하나 붙여주세요. 눈을 만들어 볼게요. 흰색을 동그랗게 만들고 살짝 눌러주세요. 양을 좀 적게 하여 검정색 클레이를 동그랗게 만들고 흰색에 붙여 눌러주세요. 흰색을 아주 작게 하여 동그랗게 만들고 눈동자에 붙여주세요. 같은 방법으로 하나 더 만들어 눈 위치에 붙여주세요. 흰색을 원기둥으로 만들고 눈썹 위치에 붙여주세요. 머리카락을 만들어 볼게요. 조금 전에 만든 턱수염 모양을 활용하여 머리에도 자유롭게 붙여줍니다. 모자를 만들어 볼게요. 빨간색 클레이를 물방울 모양으로 만들고 삼각형으로 만들어 자연스럽게 매만져주세요. 흰색 폼 클레이를 지렁이 모양으로 만들어 모자 아래쪽에 둘러주세요. 흰색 폼 클레이를 동그랗게 만들어 모자 끝쪽에 붙여줍니다.
몸을 만들어 볼게요. 빨간색 클레이를 물방울 모양으로 만들고 다듬어 삼각형으로 만들어 줍니다. 바지 모양을 표현하기 위해 아래쪽을 클레이 도구로 살짝 눌러주세요. 흰색 폼 클레이를 지렁이 모양으로 얇게 밀어주세요. 그리고 옷 위치에 붙여줍니다. 빨간색 클레이를 물방울 모양으로 두 개를 만들어 팔 위치에 붙여주세요. 흰색 폼 클레이를 타원형으로 만들어 누르고 다리 쪽에 붙여주세요. 흰색 폼 클레이를 동그랗게 만들고 살짝 눌러 양팔과 목에 붙여줍니다. 살색을 동그랗게 만들어 손을 만들어 줍니다. 클레이 도구로 손이 들어갈 공간을 눌러주고 손을 붙입니다. 신발을 만들어 볼게요. 검정색 클레이를 물방울 모양으로 두 개 만들고 살짝 눌러주세요. 산타의 다리에 신발을 붙여주세요. 산타 얼굴과 몸을 붙이면 완성입니다. 어때요? 잘 만들어졌나요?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꾸꾸와 미술.
리리의 미술 팡팡!